오늘 한글날이죠. 문 대통령이 이 더불어 사는 세상의 꿈, 한글의 상생이 깃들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어, 제가 한글날마다 으쓱해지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새날, 그 새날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순 한국말로 지은,
왜요? 새날? 새가 날아든다.
어, 어, 다 순 한국말로 지은 푸른 나무.
음.
원래 이제 그렇게 작명이 된 거죠.
음.
푸른 나무에 새가 날아든다. 근데 새가 날아든다 이름 만들 때는 새날이라는 것을 지, 일단 집어넣고 시작했던 거고 의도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정권이 바뀌어서 우리가 이름을 아예 줄임 새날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들이 이 제안 하나 할게요. 앞으로 삼 분 동안 외래어를 쓰지 않는, 소위 말하는 세종대왕 놀이. 우리 친구들 옛날에 술 먹으면 그런 놀이 되게 많이 했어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할 때 외래어를 쓰지 않는 방식으로 한번 삼 분간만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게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대학 다닐 때 세종대왕 놀이라 그래가지고 그런 이야기 했었죠.
네, 네.
외래었으면 한 잔 마시고 하는. <laughs>
그래, 그렇죠. 제가 한글날이 되니까 말모이라는 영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네.
그 막 일제시대 때 한글을 지키기 위해서 사전을 편찬하는 그런 작업을 담은 영화인데 시간이 되신다면 한 번쯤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한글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었는지.
지금이 오백칠십사 주년 한글날입니다. 오백칠십사 주년. 전 세계에서 누가 만들었는지 아는 문자는 한글이 유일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어.
어, 어, 어.
<laughs>
<laughs> 외래어를 안 쓰시.
잠깐만, 내가 뭘 잘못했나요?
<laughs> 아니, 외래어를 안 쓰시려고 지금 너무 어, 어지간히 앵간히 힘쓰시고 계십니다.
어. 아, 그거였어? 오늘 문 대통령이 세계인의 한국 음악 떼창에 뭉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예.
어. 한국 음악 여러분 그거를 그 대화창에다가 오늘 문 대통령이 뭐라고 했겠어요? 한국 한국의 음악, 아, 한국의 대중음악.
방탄소년단들도 많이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어, 예,
<laughs>
방탄이 한자인데. <laughs>
외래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아까 큰아님이요. 예.
자, 시간을 더 늘릴게요. 오늘 방송 내내 외래어 쓰기 없기.
<laughs>
외래어 쓰면 나가실 때 어, 한 건당 만 원씩 내는 걸로.
음. 응, 안 간다.
요게 세종대왕 놀이에요. 어. 시작합니다.
누가 가져가게 만 원은 근데요?
어, 이거요? 마지막에 가장 적게 위반한 사람이 가져가는 걸로. 어.
알겠습니다.
말 안 하고 있으려고.
<laughs> 음.
자, 한번 뒤져봐라. 에?
그리고 문 대통령이 그랬단 말이에요. 어, 행정 법률 용어를 쉬운 우리말로 만들자. 아까 말한 것처럼 정변은 알아먹었다지만 법률 용어는 법률가들만 알아먹으면 안 되죠.
음. 음.
쉽게 쉽게 쉽게. 그건 노 대통령 때도 그런 노력들을 하셨던 걸로 저는 기억하는데. 어렵죠? 정변?
네?
말 좀 끼어들어 봐봐. 자기가 필요한 상황이잖아 지금.
그 당구장에서도 많이 이제는 많이 외래가 없어졌어요.
아니, 제가 현금 찾아온 게 없어가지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어, 어,
<laughs>
네, 그 판결문 보면 뭐 뭐가 소각됐다 막 이렇게 하고 너무 막 한 문장 안에 여러 가지 한자들이 들어가니까 아, 이, 그래서 이게 좋다는 얘기인지 나쁘다는 얘기인지 그거를 알아먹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아마 일제시대 때 우리가 받아왔던 그런, 그런 법적 문제인 거 그런 건가요?
뭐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그 전문 용어는 사실은 다 어려워요.
네.
이렇게 영어, 영어권 문화에 있는 사람들도 영어권 문화에 있는 의대생들은 라틴어 배우느라고 정신없단 말이 있거든요.
음.
어,
음, 하나 만 원 걸렸어요.
예, 그런 것처럼 원래 전문 용어라는 게 어떤 정확한 의미를 전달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빨간색이라고 했을 때 내가 빨간색 사과를 봤다라고 이야기하면 이 사람이 생각한 거, 제가 생각한 거, 이 사람이 생각한 거 다 틀려요.
어,
그 색깔이라든지 모양이 다 틀려요.
음.
근데 전문직에 전문 종사하는 사람들 정확한 어휘 전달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빨간색, 뭐 사파이어, 빨간색에 뭐, 뭐 무슨 종의 사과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느꼈을 때 전문 용어가 쉽게 다가오기 쉽지가 않아요.
예,
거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전문 용어의 문제는 뭐냐면 일반인, 일반 언중이 사용하는 대중과 너무 동떨어져 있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말씀하셨다시피 그냥 권리가 없어졌다 그러면 되는데 권리가 소각됐다. 이건 똑같은 의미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용어를 정리, 어떤 식으로 정립해 나갈 건가. 일반인이 봤을 때 이게 소각이라고 돼 있는 거하고 없어졌다고 돼 있는 건 똑같은 단어지만 받아들이는, 언중이 받아들이는 그 느낌 자체가 다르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전문 용어를 쉬운 한글로 만들어서 접근하는 건 반드시 필요한 거죠.
예. 대화창에 어, 큰 대화? 아, 보내주신 분 계십니다. <laughs> 예, 이게 참 한글로 참 번역하기 굉장히 힘드네요. 이현정님, 어, 어, 큰, 그 뭐니? 이게 설명하기 좀 힘들다.
큰 대화요.
큰 대화?
큰 대화요?
큰 대화에 이렇게 돈을 실어 보내주는 행위.
<laughs> 응원의, 응원의 댓글.
초대화, 초대화, <laughs> 초, 초사이어인.
아, 네. 그, 그렇군요.
위대한 응원. 위대한 응원이죠.
네. 미국, 미국 대통령, 어, 도박.
음. <laughs>
아, 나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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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끝. 아, 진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차 토론에 관련해가지고 어, 비대면으로 이제 하겠다는 걸 거절했습니다.
음.
<laughs> 야, 이거 뭐냐? 자기가 그 코로나 확진자인데 아직 완치자도 아닌데 직접 하겠다는 거야. 어, 그러면 바이든 입장에서는 뭐냐 이게?
바이든뿐만 아니라 방송국에 있는 모든 그 출연진부터 해서 그 스태프들이 다 걸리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실내에서.
그러니까 나만 아니면 된다.
나만 아니면 된다는 아주 짝퉁바가지 같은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요. 자기 자신감 같아요. 나는 이겨낼 수 있다.
음.
미국인한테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코로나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이상한 심리를 좀 심어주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돼요.
예,
그 트럼프 아저씨 큰일 납니다.
예, 예. 참, 네. 그러니까 이 대통령의 품격. 음. 제가 그런 이야기 하고 싶은 거거든요. 문재인 대통령처럼 아무리 잘해도 이유도 없이 맥락도 없이 하야하라는 거야. 오늘 광화문에 현수막 들고 있는 애들이 대부분 그런 거야. 문재인 하야하라. 이놈들은요, 지금 대통령이 세종대왕이라고 해도 하야하라고 할 놈들이야. 내가 봤을 땐 그래. 아무 의미 없는 짓거리인 거예요. 그게 뭐, 뭐 사기네 뭐네 하지만 이렇게 안 좋은 언론 환경에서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는 대통령이 처음이에요. 집권 사 년 차에. 그만큼 국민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이고, 사실은 트럼프 정도 되면 하야라는 이야기 나올 만하지. 이건 뭐 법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소득세도 안 냈다면서 트럼프 치료하는데 이박 삼 일 동안 일억 들어갔대.
군 병원 통째를 안전히 뭐 회의실부터 독점을 다 했단만 보니까요.
만약에 대한민국이 중임제, 중임제나 연임제가 가능한 국가에서 현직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막 행동을 했다면 하야란 말 나올 법해요. 방역을 잘한 것도 아니고. 근데 뭐 현수막 걸어놓고 제가 트럼프가 갖고 온 이야기가 대통령의 품격이 다릅니다. 미국이 더 큰 나라일 수는 있는데 세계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갖는 위상은 어마어마해요. 존경할 만한 사람, 친해지고 싶은 사람. 그러니까 이따가 이야기 나오겠습니다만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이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뽑는 결선에 올라간 결정적인 원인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어쨌건 한글날이라고 하는 거 한번 더 되새겨 보시고, 여러분들 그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특히 그 광주, 그러니까 서울에 조금 이렇게 번화한 곳 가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글로 된 간판 찾기도 힘들어요. 영어로 쓰면 멋있어 보여요?
저는 그 노래 가사들도 보면 예전에는 한글로 된 가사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요즘에 나오는 노래들은 사실 알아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한글보다 영어가 더 많고. 그래서 아니에요.
나 그냥 나이가 먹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한글로만 이루어진 노래가 거의 없어요.
아니 의외로 그 인디나 그런 쪽에 한글로 된 거 많아요. 너무 신곡을 젊은 층에 있는 곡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laughs> 나이를 좀 올리시면 아주 편하게 들으시는 곡들이 많습니다.
사실 이제 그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 교육의 문제까지 이야기를 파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영어 교육이 너무 어린 시절부터 하다 보니까 사실 언어라는 거는 상징 기호 체계거든요.
음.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영어권의 국가의 영어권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까 동일한 단어, 동일한 느낌을 낼 때 예를 들어 사랑한단 말하고 I love you라는 단어는 동일한 의미를 가진 내용이지만 그걸 사용하는 용법에 따라서 의미가 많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계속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동일한 표현이라 하더라도 다른 대체 문장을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져요.
음.
어, 공부를 하다는 표현보다 오늘 스터디했어? 이런 표현이 더 익숙해지는 것처럼. 그래서 그러니까 문장, 어떤 문장과 어떤 단어를 사용하는지가 이제 그, 그 언어를 사용하는 국민들의 사고 체계의 바탕을 이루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 왜 나왔지 근데?
어, 어.
<laughs> 한글 간판 얘기하다가.
어, 한글 간판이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영어를 계속 선택을 하게 되는 게 선택이라는 단어보다 초이스라는 단어가 뭔가 좀 있어 보이고 약간 고급진 표현처럼 보이다 보니까 영어 간판을 계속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 그런
음.
음.
악순, 어떻게 보면 악순환이고 어떻게 보면 뭐 그것도 이렇게 언중의 선택이기 때문에 뭐, 뭐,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좀 눈살이 찌푸려지는 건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과한 거지. 그 김정일 위원장이 이번에 그 홍광철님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그 갓나 스타일에서 음. 북한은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한글화 시키려고 되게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축구 용어 보면 다 막 외래어인데, 음. 근데 어떤 데 가서 이렇게 자, 본인도 모르는 메뉴가 있었나 봐요. 무슨 뭐 산채 뭐 뭐 뭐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뭐냐고 물어봤대. 여기 미국 말로 샐러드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다는 거야.
음.
야, 샐러드란 말은 우리도 쓰고 있는데 굳이 그걸 어렵게 쓸 필요는 없고 이미 고착화되어 있는 말은 실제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외래어, 외래어 중에 표준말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외래어를 써도 외래어로 지정한 표준말이 따로 있어요. 쉽게 표현하면 이런 거지. 오렌지가 표준말이에요. 외래어 표준말이라고. 근데 오렌지는 표준말이 아닌 거야. 그 정해진 법대로 만들어진 외래어가 있는데 문제는 그 외래어를 너무 남발하다 보니까 가끔씩 보면은 그 좀 번화가 나가서 보면 부끄럽더라고. 심지어는 그냥 영어로 써놓고. 그래서 내가 이제 한글날마다 이렇게 예를 들면 많은 사람들이 새날 티비라고 해라. 티비가 들어가는 게 싫어서 새날 유지하고 있거든요.
칠십 년대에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박정희, 아마 박정희가 맞을 거예요. 박정희가 그 한글을 쓰는 거에 이제 반대를 해가지고, 아니 아니 영어를 쓰는 거에 반대를 해서 방송 영어를 한글로 다 바꾸다 그런 적이 있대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바니걸스는 토끼 소녀들이 되고 어니언스는 양파 소녀들이 되고 막 이렇게 된 거야.
어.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이제 그 박정희가 아니 아니 박정희가 이제 끝나고 전두환이 이제 들어섰어요. 전두환이 들어섰는데 전두환이 육사 골프팀 아니 골 그 축구팀 그 골키 어.
럭비, 럭비.
어, 그, 아니, 골키퍼 출신이었대요.
아, 축구였나?
그래서 근데 근데 이제 다시 이제 영어 영어를 계속 사용을 못하게 하니까 아나운서들이 답답해서 그렇게 항의를 했대요. 야, 그러면 전두환은 육사 문지기 출신이냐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냐. 그리고 전두환이 이렇게 코너킥 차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거 보고 야, 그러면 문지기가 모서리를 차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해가지고 그 어, 방송가에서 한글 사용이 풀렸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그 뉴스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딸꾹이라는 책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글로벌 시대에 이미 고착화되어 있는 외래어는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굳이 이제 그런 경우 있잖아요. 과잉으로 쓰다 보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영어가 남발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음, 오히려 이 지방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식상해가지고 한글화 되는 게 많아요.
어.
뭐 누구네 집 윤초밥 아예 한글로 쓰고 옛날과 좀 다른 분위기 같아요.
음.
이제 사람들이 영어로 쓰니까 좀 재미가 없어요.
음.
식특 특색도 없고 막 그러니까 무조건 한, 영어도 한글 표기로 하는 거죠. 한, 영어로 쓰지 않는다는 걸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어. 예, 예. 어쨌건 이제 마무리하자면 음. 세계적인 문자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자랑스러운 줄 모르고 영어로 써야만, 외래어로 써야만 그게 있어 보인다고 하는 생각은 버려야 되죠. 그게 소위 말하면 우리 마음속에 사대주의 잔재가 남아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기까지.